요즘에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지 않을까? 여기 삼십 밀리미터 그 아이스 브레이커도 있어가지고 뭐 야마토 이런 애들 만나는 거 아니면은. 그리고 또 얘가 팔 티어니까 십팔 인치 이상을 만나는 게 그렇게 또 잦진 않아? 성능이요? 난 괜찮은 것 같아.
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いちねん、小 鳥 真希参戦。
근데 이거 이제 살려면은 소원의 부두밖에 없잖아.
お、 顔に塗料ついてる？
얘네들이 막 미쳐가지고 패키지 앵콜 판매하면서 마지막 주에 뭐 몰아서 판매하는 거 아닌 이상은 그럴 확률은 제가, 제가 생각하기엔 아예 없다고 봅니다. 근데 부사시를 공짜로 풀 정도의 확률일 거야. <laughs> 이번에 뭐 그 우트나 피시팀은 자경 십만 끼워놨더라.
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
어? 님들 요격기 렉싱이에요. 난 이건 진짜 처음 본다. 요격기 엔터프라이즈는 봤는데 요격기 렉싱턴은 진짜 처음인데? 아니 그리고 차라리 패키지 그 내용물이라도 미리 다 알려줬으면은 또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잖아. 근데 지금 또 우트나 피시팀 그 지금 유캅 하는 거 보면은 막 자경 끼워넣고 막 이상한 거 끼워넣거든요. 야, 다음 게 누구지? 호버크래프트인가? 걔는 뭐 함장 경험치 넣어두는 거 아니야 설마? 아니 한 칠 년 전, 육 년 전이면은 자경 십만 되게 귀하거든요. 그때는 자경 구하는 게 진짜 어려웠어. 용기 또 얼마 안 주고 막 용기 또 그 지금 슈컨 대신 줬었지 엔주년 때. 그 정도로 귀한 애였는데 지금은 구하기 쉽잖아.
배운 게 없어.
아유, 아까, 아까 그거구나.
흑흑 이것저것 하다가 홀씨도 없어요.
오하이오 탈 때. 아유 감사합니다.
날씨 오락가라 하는데 화이팅.
근데 지금 자경 십만은 솔직히 깃발 좀, 아 깃발이래. 그 뭐야 수익 보너스 좀 박은 다음에 기함작전 한 서너 판 돌면은 모이는 거잖아. 너무 가치가 떨어진 거를 저렇게 끼워주고 내가 보기엔 저것도 정가로 계산했을 거야. 자경 일, 이십오 당 금화 일 가격으로.
偵察情報が必要だね。どこだ？
아니면 자경 소모처를 좀 늘려주든가 자경 파는 거 다 없애놓고.
あ、敵戦艦だよ。射程に入らないようにしないと。敵艦上から発見。うーん、どう動くかな。発艦完了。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発艦完了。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
와스 잠수함, 이거 잠수함 점령인가? 야 여기서 다호스탈 쏜다고? 프로텍터도 아니고? 진짜, 진짜 미친 거냐? 낙각.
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
자, 여기선 쫄 필요가 없습니다. 어차피 이거 쏠 때쯤이면 어뢰가 여기까지 뭐, 이 섬에 막히거든.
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右舷に魚雷。
얘 봐봐.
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
야, 근데 대순 궁산이 확실히 체감이 된다. 얘는 뭔가 원본이 그 이탈리아 계여서인지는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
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
자경이랑 그 좀 소모처 팍팍 늘려줬으면 좋겠어. 지금 그냥 다 이거 쟁여놓고 비버짐 만들고 있잖아.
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
이게 절대 좋은 게 아니거든.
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
어뢰 빠지면 들어가야겠다.
前方に魚雷。
아까 잠수함 여기 있었는데 핑 여기 뜨는 거 봐.
なさそう。
끔찍하고.
前から魚雷。
더블 칩
じゃないとグラフィーが。敵戦艦発見。あの白い原則、何色が合うかな。あっちが優勢だね。
오! 아니면 신규 함선 나왔을 때 그 깃발 있잖아. 팔백 팩으로만 풀리는 거.
撃沈を確認。
그거를 좀 뭐 자경이랑 이런 걸로 살 수 있게 따로 옵션 주면 안 되나? 야, 얘 머리통 이십, 이십오 아니지? 사기네 프로텍터. 근데 레이더는 없잖아. 근데 쟤 나한테까지 못 날릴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얘 코그레스 기반이라 그런 거 아니야? 그냥?
ターゲットをドカーンと撃沈させよう。発艦完了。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
구십 밀리미터도 이제 저건 안 되나?
先生、魚雷に気をつけて。
연막 없어?
あっちが優勢だね。
뭐야?
そろそろ本気出さないと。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
어떻게 잡냐 이거? 이 거리면 나 시타 털릴 텐데.
煙幕を展開。赤い煙も欲しいな。
저 마스가 뭘 하길 기대해야 되나?
発艦完了。
지금 이게 풀 파워인 거잖아?
みたいな。
어?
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発艦完了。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また世界に芸術 を生み出しちゃったかな。
아니 선에 미쳤나봐. 뭔데? <clears throat>
火力が足りない。誰か支援射撃して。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みたい。火 力が足りない。
뭐 후부키를 쏘는 게 맞을까?
誰か支援射撃し て。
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손오공을 타네. 님들 요격기 렉싱턴이랑 손오공을 한 판에 볼 수 있는 확률?
煙幕の展開完了。
이거 진짜 낮음.
この隙にグラフィティよ。
진짜 귀한 장면이거든요. 오늘 보기 힘든 거 많이 보시네. 손오공? 전혀. 그 샤를에서 재밌는 부분을 다 뺐다고 생각해봐. 장부 빠지고 엠부 빠지고 그리고 이제 쓸모없는 차발이 붙은 거임. 오, 저걸 피해? 그러니까 아무도 안 타지.
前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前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ありがとう。いいインスピレーションが浮かんだよ。
절단 나도 괜찮다고 하면 안 되겠죠. 그럼 나쁜 말이겠지? <laughs>
前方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前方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
오, 쉣! 야, 저걸 피해? 미쳤다, 미쳤어. 지렸다.
このエリアの占領をお願い。大活躍だったね。あと、今日のファッションも いい感じ。
렉궁 스팟 해줘.
시타델은
前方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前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
저봐, 저 지금 손오공이 할 수 있는 거 저거 하는 거밖에 없어.
左 舷 に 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
<clears throat> 저렇게 할 거면 차라리 그냥 그거, 그거 타고 말지. 이리안.
左舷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
아니 시타델 왜 안 주냐고.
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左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
님들 저 저격 안 했습니다. 왜 자꾸 저격 같은 매치가 만들어진지 모르겠지만 아, 아무튼 안 했어요. 날 쏘네?
前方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
야, 타이니 팀까지 있어?
ターゲットをドカーンと爆心させよう。
지렸고. 아니 야 진짜 요격기 뭐임? 제발 격추. 아 그래, 격추 몇 대인지 한번 보자. 게임 끝나고.
火災。レーザーでも当たったの？敵戦闘撃沈。
에스원이 어딨어? 에스원.
また世界に芸術を生み出しちゃったかな。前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
에식스랑 오씨, 야 정확했다. 지렸다. 돌려 쓰는 것도 웃기지 않음?
私も 乗ってみたいな。
둘 다 장비틀인데?
発艦完了。いつか私も乗ってみたいな。
나 핵 써버린 거냐고.
前方に魚雷。これはハッキングできなさそう。先生、指示を待ってる。
어이 어이.
前から魚雷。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右から魚雷。
엣? 이거 왜 안 맞은겨?
避けないとグラフィティが。
진짜 모름. 왜 안 맞은 거임? <laughs> 아니 수면에서 어? 신관이 작동해서 여 밑에서 터지잖아.
大勝利。
응? 오 뭐야, 엑스퍼트 땄네.
先 生、記念に似顔絵描いといたよ。見て見て。
아 비나 사기네. 이천칠백까지. 오우 쉣. 야 생각보다 높네? 컷. 요격기요? 요격기는 진짜 제한적으로 씁니다. 매출이 오만 딜, 부포로 삼만 이천 딜? 네, 명중률이 영. 여섯 발 쏘면 한 발 맞아.